안녕하세요. 한스수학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교과서 164페이지에 위치한 수학 익힘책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번 다음 중 옳은 것은, 자, 0의 제곱근은 없다. 자, 여기에서 말하고자 하는 요 제곱근의 근을 x라고 하고 얘를 제곱을 하였을 적에 얼마가 되게 하는, 0이 되게 하는 이 x값이 있냐 없냐는 겁니다. 다시 말해서 x제곱은 0을 만족하는 x가 존재하느냐. 자, 우선 존재하죠. 얼마예요, x가? 네, 0이에요. 자, 0이라고 없다라고 하면 안 돼요. 0이라는 숫자가 존재하니까 이거에 만족하는 근은 존재한다입니다. 자, 그렇다면은 이거를 조금 기하학적으로 선생님이 설명을 할게요. 자, 이 방정식의 근이라는 것은, 다시 말해서 방정식의 근이라는 것은 뭐와 같느냐? 양변의 그래프의 교점의 x좌표입니다. 자, 참고로 실근입니다. 그러면은 어떻게 말을 할 수가 있냐면은 위에 있는 요 좌변을 그리면은, 네, 지금 왼쪽에 빨간색으로 그려져 있는데, 네, 파란색으로 다시 그려볼게요. 요렇게 됩니다. 요렇게. 그 다음에 우변의 것을 그려보면은, 자, 빨간색으로 그려볼게요. y는 0이잖아요. 우변 y는 0을 그리면 어떻게 되느냐? Y는 0 그리면은, 잘못했다. Y는 0 그리면 요렇게 됩니다. 지금 나오지 않죠? 이 x축이에요. x축. 사실 이거 x축인데요. 그리면은 요렇게 됩니다. x축으로 요렇게 그려집니다. 그럼 만나는 교점이 지금 존재합니까? 존재하죠. 만나는 교점 존재하죠. 그래서 이거의 근이, 실근은 만나는 교점 x좌표 0입니다. 만약에 1번 문제에서 0의 제곱근이 아니라 플러스 1의 제곱근을 물었다. 플러스 1의 제곱근을 물었으면 어떻게 생각을 해야 됩니까? 여기다 이렇게 그리고요. 몇 개가 존재합니까? 두 개가 존재합니다. 만약에 마이너스 1의 실근의 개수를 물었다. 그럼 요렇게 끊고요. 만나는 교점이 없으니까 마이너스 1의 실근은 존재하지, 마이너스 1의 제곱근 중에서 실수인 것은 없다. 0일 때는 0 1개, 플러스 1일 때는 2개, 그렇게 된다는 사실을, 네, 알길 바랍니다. 자, 그 다음 1-2번의 내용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27의 세제곱근 중에서, 자, 세제곱근입니다. 근인데 x인데 세제곱을 하여 얼마가 되게 하는 27이 되게 하는 실수인 거. x 세제곱은 27이다. 그래서 결론부터 말하면 x는 얼마다? 3이다. 그 외에 두 개가 더 존재하는데 허근이에요. 허근. 그래서 실수인 것은 한 개이다가 맞죠. 그래서 2번은 틀렸습니다. 이것도 그림을 그려서 설명을 하면은 다음과 같습니다. 어떻게 설명이 되냐면은, 자, 좌변을 그림을 나타내면 어떻게 되냐면은 y는 x 세제곱 요렇게 그려집니다. 그래서 홀수승이면은 다 이렇게 1사분면과 3사분면이 지나게끔 그려지고요. 그 다음에 우변의 것이 어떤 값이든 간에, 우변이 지금 27이라고 했죠? 27이라고 했는데 지금 그래프가 요 그래프에 나타나지 않을 거예요. 왜냐면 27이 굉장히 큰 숫자라서 10이거든요. 좀 축소시켜 볼게요. 그래서 좀 축소해서 나타나서 보니까 만나는 교점이 어떻다? 존재하죠. 그래서 이 만나는 이 교점의 무슨 좌표? X좌표가 바로 요 방정식의 실근을 말하는 거다. 걔가 얼마다? 3이다. 네, 결론은 2번은 실수인 것은 한 개이다. 홀수승일 적에는 만나는 교점이 무조건 한 개예요. 양수이든 0이든 음수이든 간에 만나는 교점이 한 개입니다. 그래서 한 개가 무조건 존재하게 됩니다. 자, 이어서 3번 마이너스 16의 4제곱근 중에서 실수인 것은 한 개이다. 자, 4제곱근, 그래서 이 녀석 또한 어떻게? 요 근인데 x를 4제곱해서 얼마가 되게 하는 마이너스 16이 되게 하는 이 x의 값 실수인 것을 물었으니까 그래프를 그려볼게요. x 4제곱은 마이너스 16이다. 자, 아까 전에 그림 그렸던 거에서 이어서 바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y는 x의 4제곱. 자, 그리면은 x의 4제곱은 짝수승이면 무조건 자, 2차 함수처럼 그려집니다. 요렇게. 그리고요, 우변의 것이 마이너스 16이라고 했죠. 마이너스 16. 그러면은 아래쪽에 이렇게 그려질 거예요. 만나는 교점이 있어요, 없어요? 만나는 교점이 없어요. 만나는 교점이 없다는 것을, 요것을 만족하는 실근은 몇 개이다? 빵개이다. 네. 그래서 요 3번에 말하고 있는 거 실수인 것은 빵개예요. 빵개. 한 개가 아니고요. 그래서 3번 또 틀렸습니다. 알겠죠? 자, 그 다음 n이 3 이상인 홀수일 적에 마이너스 37의 n제곱근 중에서 실수인 것은 없다. 자, 이거는 프로그램을 이용 안 하고 바로 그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근이 있어요. 근이 있는데 n제곱을 했을 적에 얘가 마이너스 37이랍니다. 참고로 요 n은 뭐다? 홀수다. 그럼 아까 전에 말했다시피 이 좌변을 그리면은 어떻게 그려진다? 이렇게 y는 x세제곱처럼 이렇게 다 그려집니다. 홀수승일 적에는요. y축. 그러면은 우변에 마이너스 37이라고 했으니까 우변의 것을 그리면은 이렇게 그려질 거고 만나는 교점이 하나 존재하죠. 그래서 실수인 것은 하나가 존재하게 됩니다. 그래서 4번도 틀렸습니다. 알겠죠? 그 다음에 n이 짝수일 적에 n제곱근 중에서 실수인 것은 두 개이다. 그래서 누구? 요 근이 있는데 x를 n제곱하였을 적에 37이다 했을 적에, 자, 좌변을 그릴 건데 요 n은 여기서는 짝수예요. 짝수. 짝수인데 그림을 그리면은 다음과 같이 이렇게 그려져요. 간단하게 그릴게요. x축이 있고요. y축이 있고요. 이 좌변을 그리면은 짝수승이니까 y는 x제곱처럼 요렇게 아래로 볼록하게 그려질 거고요. 우변에 37을 y는 37을 그리면은 요 위에 요렇게 그려질 거예요. 그러면은 만나는 교점이 몇 개다? 두 개가 존재하니까 네, 요렇게 두 개가 존재해요. 그래서 실수인 것은 두 개이다. 그래서 5번이 참입니다. 옳은 것입니다. 알겠죠? 자, 이어서 2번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루트 안에 있는 요 32는 참고로 2의 5승이고요. 그 다음에 54는 27 곱하기 2니까 얘는 3의 제곱 곱하기 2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얘는 2의 3승이고요. 얘는 3의 3승입니다. 그 다음에 얘는 다시 말해서 요 빨간색으로 표시한 녀석은 3분의 2 전체의 제곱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A부터 한번 간단하게 나타내 보도록 하겠습니다. A라고 하는 녀석은 다시 말해서 어떻게 말을 할 수가 있냐? 2의 자, 3제곱근 5니까 2의 3분의 5승, 그 다음에 곱하기 3의 3분의 2승, 3의 3분의 2승 곱하기 2의 3분의 여기 1 생략되어 있으니까 얘는 2의 3분의 1승입니다. 그래서 이거 얘랑 얘 밑이 같으니까 지수 법칙을 쓰면은 2의 3분의 5 더하기 3분의 1이니까 3분의 6. 그래서 제곱 곱하기 3의 3분의 2승이다. 이렇게 말을 할 수가 있고요. 죄송합니다. 27인데 왜 3의 제곱이 아니라 3의 세제곱입니다. 세제곱. 그래서 얘는 여기 3제곱근 3의 세제곱이니까 여기 3분의 3이니까 얘는 얼마다? 이게 아니라 얼마? 1이죠. 1. 그래서 3의 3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겁니다. 그 다음에 B 같은 녀석은 2의 세제곱에 3분의 5승이니까 요 3과 3이 약분이 되어서 어떻게 된다? B라고 하는 녀석은 2의 5승, 2의 5승에다가 곱하기, 자, 얘도 약분이 되죠. 요렇게 요렇게 약분되고요. 얘는 3의 몇 승? 3의 마이너스 5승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되죠? 그 다음에 C 같은 녀석은, 자, 우선 이 오른쪽에 거듭제곱에 거듭제곱 요 두 녀석을 뭐 한다? 약분할 수 있죠? 곱하기니까. 그래서 얘는 1이고요. 얘는 2고요. 얘는 1이고요. 얘는 3이고요. 그래서 3분의 2의 제곱에 2분의 3승이니까 요 2랑 요 2랑 약분되고, 요 C라고 하는 녀석은 다음과 같이 이렇게 나타낼 수 있죠. C는 얼마다? 3분의 2의 몇 승이다? 전체에 약분 다 되고 이거 3 하나 남았죠. 그래서 세제곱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자, 얘는 다시 어떻게 적을 수 있냐면은 실수했네요. 여기 앞에 마이너스 있죠. <laughs> 이렇게 있고요. 그래서 얘는 다음과 같이 이렇게 어떻게 2의 마이너스 3승 곱하기 3분의 1이니까 3의 마이너스 1승에 마이너스 3승이라고 말할 수 있죠. 그래서 얘는 2의 마이너스 3승 곱하기 3의 세제곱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A, B, C라고 하는 녀석의 요 빨간 녀석, 즉 얘랑 얘랑 얘를 계산을 하면은 얼마가 됩니까? 2의 몇 승이 되어요? 2의 2 더하기 5 더하기 마이너스 3이니까 2의 4승이 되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파란색으로 표기할게요. 요 녀석과 요 녀석과 요 녀석을 곱하면은 어떻게 되느냐. 3의 1승에다가 마이너스 5승 하면 3의 마이너스 4승이고 거기에다가 플러스 3 하면 3의 마이너스 1승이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이렇게 정답을 적어도 되는데 3의 마이너스 1승이니까 3분의 1이니까 3분의 2의 4승 16이다. 이렇게 정답을 적어도 됩니다. 어렵지 않죠?